안녕하세요. 이번 주제는 HTTP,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 이거 프로토콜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어디에 쓰는지 그것이 중요하잖아요. 자, 그 얘기를 드려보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요즘의 컴퓨터 그리고 많은 뭐 웹사이트든 앱이든 대부분 통신 기반으로 이루어진다, 뭐 인터넷 기반으로 이루어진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인터넷 기반이다. 인터넷 네트워크를 통해서 데이터를 주고받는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여기에서의 핵심은 이제 서버라는 것과 클라이언트라고 불리는 이제 것이 데이터를 주고받는다. 클라이언트라는 것이 데이터를 이렇게 주고받는다 라는 상황인 거예요. 자, 이때 클라이언트가 대표적인 것이 웹브라우저예요. 웹브라우저 상에서 HTTP를 쳤잖아요. 자, 요게 프로토콜인 거고 요게 이거죠. 자, HTTP. 자, 그러면 HTTP를 쳐서 뭘 하려고 했는가 라는 얘기를 드렸을 때, 자, HTTP 뒤에 붙는 도메인이 결국은 IP 주소로 바뀌고 IP 주소에 해당하는 이 서버로 접속이라는 것을 하고 데이터를 요청해서 그것을 응답받는다 라고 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요청이라는 건 뭘 했냐? 클라이언트들은 대부분, 그러니까 웹브라우저는 대부분 이렇게 일종의 그냥 홈페이지를 접속하고 홈페이지에 있는 데이터를 가져오려고 합니다. 그 과정인 거죠. 접속을 했다면 그 데이터를 가져온다. 접속을 했다면 가져온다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일종의 그냥 홈페이지가 보여지죠. 자, 그것을 가지고 있던 애는 이 서버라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 뭐 google.com을 접속을 했다. 아무래도 google.com이 심플하니까요. 그냥 페이지 하나가 딱 내려와서 처음 페이지에 뭐 이렇게 검색창 하나 뜨죠. 자, 요게 기본적으로 이 사이트에, 이 서버에 실질적으로 뭐 예를 들면 index.html 이라는 파일이 있었을 것이고, 이 파일이 응답으로 이제 오는 겁니다. 실제 파일이 오진 않고요. 이 파일의 내용이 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HTML 태그로 쭉 하고 이렇게 오는 상황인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응답이 왔으면 이 클라이언트 웹 브라우저상에서 이렇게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이 태그를 HTML이 잘 보여지는 그 parsing이라고 하는데, 이 브라우저에서 얘들 해석해서 그 이미지나 글씨나 폰트나 뭐 이런 것들을 딱 보여주는 그런 과정이 이루어진다 라는 것이에요. 자, 그렇다면 자, 여기서 몇 가지를 이해해야 되는데, 브라우저라는 것은 특별히 우리가 만들 게 없어요. 그냥 웹브라우저 쓰면 됩니다. 그런데 서버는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할 수 있냐? 내 컴퓨터에서도 서버를 띄울 수 있습니다. 자, 내 컴퓨터에서 서버가 뜬다. 여기서 두 가지 개념을 알아야 돼요. 자, 하나는 서버란 무엇이냐? <laughs> 서버란 무엇이냐? 서버의 기능은 뭘까요? 서버. 자, 클라이언트는 이렇게 접속을 시도하고 데이터를 받아서 뭐 보여준다든지 이런 것들을 했어요. 그럼 서버는 뭐냐? 항상 listen, 그러니까 기다린다, 대기한다. 그랬다가 요청이 오면 응답해준다 라는 개념입니다. 이게 서버 프로그램의 특성이에요. 자, 그러면 서버 프로그램을 내 컴퓨터에서도, 내 컴퓨터는 서버가 아니잖아요. <laughs> 여기서 개념을 하나를 정확히 이해해야 되는 게, 자, 내 컴퓨터도 서버가 될 수 있습니다. 내 컴퓨터에서 클라이언트 서버를 동시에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의 개념이 이제 명확하게 필요한데, 어딘가 그 데이터 센터에 있는 게 서버라고 하는 말을도 맞는 말이에요. 하지만 프로그램적으로, 소프트웨어적으로 서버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리적인 장비, 컴퓨터들, 그 어마무지한 그 사양의 컴퓨터들이 서버인 건 맞지만 역할적으로 그 서버가 실제 서버를 하려면 서버 프로그램이 동작을 해야 되는데, 그 대표적인 프로그램이 웹서버입니다. 다른 서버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냥 심플하게 웹서버입니다. 자, 그러면 클라이언트는 여기서 웹 브라우저였고 서버는 웹서버예요. 이거는 프로그램입니다. 소프트웨어예요. 소프트웨어. 결국은 이런 통신이 된다는 거, 데이터가 오가는 것은 소프트웨어 간의 대화인 거예요. 이 프로토콜을 쓰는 것은 소프트웨어라는 거죠. 물리적인 서버가 직접 해주는 게 아니라 그 서버에, 그러니까 서버 장비라고 하면 이 장비에, 거대한 서버에 이런 웹 서버가 동작되고 있다는 거죠. 웹 서버의 특징은 아까도 말했지만 웹이 붙어 있고 웹을 제공하는 서버인데, 이 서버가 붙어 있다는 건 기다리고 있다. 그리고 응답해 준다예요. 그러면 웹 페이지들을 가지고 있다가 요청이 오면 그것을 응답해 주는 거예요. 그게 웹 서버입니다. 자, 그러면 웹 서버는 또 어떻게 만들어지냐? 뭐 여러 가지 방식이 있지만 너무 복잡해지니까 그냥 지금은 실제 해볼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내 컴퓨터에서, 내 노트북, 심지어 노트북에서 서버가 동작될 수 있습니까? 예, 동작될 수 있어요. 서버라는 특징은 뭐냐면 이런 프로그램인데 기다리고 있으면 되고 응답해주면 돼요. 다만 하나를 또 기억해야 되는 게 여기서 중요한 것이 포트입니다. 포트. 포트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IP와 포트가 IP에 의해서 이 서버까지를 도착했어요. IP에 의해서. IP는 서버를 구분할 수 있고 포트, 뭐 항구인가요 이게? 자, 항구도 말이 되죠. IP를 뭐 한국 정도로 보고 한국을 뭐 부산항 뭐 이렇게 볼 수, 저는 그렇게 생각해도 된다고 보는데, 포트는 그 특정한 서버를 구분할 수 있는, 그 서버에게로 데이터를 줄 수 있는 상세한 포트는 여러 개 있어요. 자, 서버에 포트가 여러 개 있습니다. 그 포트를 쓰는 거죠. 그 특정 프로그램은 해당하는 포트를 씁니다. 대표적으로 웹 HTTP의 프로토콜이 사용하는 포트는 80 포트입니다. 802 포트예요. 자, 포트는 숫자들입니다. 예를 들면 8080도 포트고요. 뭐 443 이것도 포트예요. 자, 이런 식으로 포트는 굉장히 다양한 숫자들로 되어 있어요. 대표적으로 802 포트입니다. 자, 그러면 이 서버 프로그램은 80이라는 포트로 구동되고 있다는 거죠. 80이라는 포트에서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포트로 이 프로그램이 동작되고 있으면 그것은 서버의 역할을 할 수 있다. 서버의 특징이 그리고 기다리고 있어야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내 컴퓨터에서도 동일하게 80 뭐 포트로. 근데 사실은 이제 80 포트를 쓰는 거는 좀, 포트는 한 프로그램이 사용하고 있으면 다른 프로그램은 못 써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포트로 동일한 동작을 하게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3000번 포트를 쓴다든지 해서 좀 바꿔서 쓰는 편이에요. 80은 이미 쓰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는 이제 헷갈릴 필요가 없고요. 그러니까 웹 서버는 HTTP는 반드시 뭐 80을 써서 동작해야 됩니다. 뭐 그런 차원보다는 이제 well-known port라고 해서 포트 중에 잘 알려진 포트들이 있어요. 아, 이 포트는 대개 그 프로그램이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80번 포트는 HTTP가 쓰는 거예요 라는 말도 맞는 거고, 자, HTTP 서버를 동작시키기 위해서 뭐 3000번 포트를 썼어요. 그것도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포트는 꼭 그것을 반드시 써야 된다 이런 관점보다 그거의 포트, 그 HTTP 프로토콜은 80 포트를 대부분 씁니다. 하지만 다른 포트로 바꿔서 쓸 수도 있습니다 라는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고, 자, 이것도 한번 볼게요.